출애굽기 37장. 브살렐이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었으니 길이는 2규빗 반, 너비는 1규빗 반, 높이는 1규빗 반이며 안팎을 정금으로 입히고 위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았으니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였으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입히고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 궤를 매게 하였으며 정금으로 속죄소를 만들었으니 길이는 2규빗 반, 너비는 1규빗 반이며 금으로 그룹 둘을 쳐서 속죄소 양쪽에 만들었으니 한 그룹은 이쪽 끝에 한 그룹은 저쪽 끝에 만들되 속죄소와 한 덩이로 양쪽에 만들었으며 그룹들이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었고 그 얼굴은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였더라. 그가 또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2규빗, 너비는 1규빗, 높이는 1규빗 반이며 정금으로 입히고 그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 한 턱을 만들고 턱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상을 매는 채를 꿰 금고리 넷을 만들어 네 발 위 매 모퉁이에 달았으니 그 고리는 턱 곁에 있어 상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입히고 상을 매게 하였으며 또 상 위에 기구 곧 대접과 숟가락과 잔과 붓는 병을 정금으로 만들었더라. 그가 또 정금으로 등잔대를 만들었으니 그것을 쳐서 만들었으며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이 그것과 한 덩이로 되었고 가지 여섯이 그 양쪽에서 나왔으니 등잔대 한쪽에서 세 가지가 나오고 다른 쪽에서 세 가지가 나왔으며 한 가지에 살구꽃 모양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다른 가지에도 살구꽃 모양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어 등잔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가 그러하였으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모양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었고 등잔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 아래에 꽃받침이 하나씩 있어 두 가지 아래마다 있었으며 그 꽃받침과 가지들을 줄기와 한 덩이로 쳐서 만들었으니 모두 정금으로 되었더라. 등잔 일곱과 그 불집게와 불똥그릇을 정금으로 만들었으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는 정금 1달란트로 만들었더라. 그가 또 조각목으로 분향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1규빗, 너비는 1규빗으로 네모가 되고 높이는 2규빗이며 그 뿔이 그것과 연결되었으며 그 위와 사면과 뿔을 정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금고리 둘을 만들어 금테 양쪽 곁 곧 그 양쪽에 달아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입혔더라. 그가 또 거룩한 관유와 향기로운 순수한 향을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었더라.